I will 쿠팡 you. 이거는 선물 산타 세팅이네. 아, 왜 이렇게 좀 그러냐? 아, 뭐가 뭐랄까, 뭐가 조금 I am 킹보타지 세팅. 아, 뭐 이상해. I am dog. <laughs> 자, 힐러 세팅. I will heal you guys. What? <laughs> 독학자 이퀄 사보타. 아니, 이 새끼들 쿠팡이나 독학자다 사보타지다야. 아니, 나만 그러지 그래요. 다 똑같은 세팅이구만. 어, 킹학자. 이놈 봐라, 이놈들 봐라. 어이가 없네. 쿠팡도 말도 안 되는 세팅이고 말은 돼요. 쿠팡도 이거 사보타지 하려고. 요거는 상작강. <laughs> 개노답 사형제. 누가 누가 최종적으로 누가 트롤인지 한번 보자고. 각자 다른 트리를 탔거든요. 한 명은 상작강 트리, 한 명은 나는 히, 힐러 독학자 독학자 트리, 한 명은 사보타지 트리, 한 명은 한 명 뭐했냐?
와, 기대된다.
한 명 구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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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리. 덤벼라, 무능한 녀석들.
마지막에 살구가 트롤이면 오천 원.
아니, 난 트롤이 될 수가 없어. 내 경력이, 독학자 경력이 내가 얼만데. 맨날 독학자 하잖아 나. 어? 독학자가 약간 성취감이 있어. 지더라도 재미가 있거든. 그래서 되게 많이 했어. 총구다. 총구면 힐해줄만 하지. 이거 도, 어, 잘됐다. 일단은 클로젯이 근본이 맞아 죽고 있어요.
그걸 믿으라고.
클 클. 알았어.
결국 발전기를 돌리거나 얼른 끌겠다는 의지를 보여주는 세팅은 없네. 키키키으.
이걸 일로 가보자. 안 맞아. 깍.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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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무빙으로 피하자. 야헤호 야호! 너무 무빙으로 피하기엔 너무 가까웠다. 완전 괜찮습니다. 멍청한 총구 따위. 에이, 멀지. 애초에 방향에 맞았어도 이거 이십일 미터 바뀌지. 참네. 요새 메딕도 어, 막 도망 다닌다고. 일단 메딕의 자가치료. 못 때리죠 이거는. 가자. 자, 여기, 여기서 중요해요. 여기 여기서 여기 좁아지는 고, 골목에서 오케이 이러면 끝났죠. 들어오시든가. 들어와. 들어와. 에이 사장님, 너무 그 날먹으로 때리는 거 아니야? 참네, 요새 그렇게 쏘면 누가 맞는다고. 이거나 드셔. <laughs> 이거나 드셔. 그래서 무빙. 거리 꽤 올라간다. 내려가 다시. 어. 근데 여길 돌아. 이러면 어쩔 건데. 다시 이러면 나 대야 썼는데요? 아, 님들 나 대야 썼음! 뭐라. 아니 오른쪽에 데드하드 썼다고 나왔는데.
힐러 어그로 수준 미음 실화냐? 진짜 데바데 세계관 최강자답다.
<laughs> 아니 씨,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네. 야, 사보타지 뭐하냐. 이 사보타지 트롤이네 이거. 나는 지금 힐러 역할 제대로 했죠. 어그로 끌어가지고 팀원들 공격 안 받게 해줬죠. 일단은 구조, 구조 활성화. 이거 내가 안전하게 살아남으면 구조 활성화.
형 진정해 상대는 매튜야.
오케이. 근데 졸라 세네.
아, 내가 할게 임마.
토끼와 진하게 데이트하는 영상 보고 왔습니다. 개멋있어 진짜. 살구님 너무 잘하셔.
Yes.
호호 아주 그냥 죽여줘요.
아, 죽여, 나 죽여버린다고. 감사합니다.
아니 왜 탈진만 쓰고 대화를 안 써요? 살트롤.
이 녀석! 아하우! 힐러는 몸소, 아, 공속퍽이네 이거. 맞아주지 말할걸. Yes! 각이 좀 나온다고. 그거 바로 때려버리다니. 무능한 녀석. 또 안 때릴 거야 저거는. 집착자라. Yes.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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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Yes. 잘 됐어. 공성은 팔 거의 다 모은 것 같은데? 아니야, 내가 알아서 할게. 나 알아 할게요. 독학자 이제 써야지. 저거는 냅둘게. 공성 좀 낮춰야 돼서.
똥학자 역시. 똥학자 세팅해놓고 똥학자를 쓰지를 못하네. 이런 똥학자.
아니야, 똥학자 지금 시작이야. 얘 힐도 없네. 그래서 보고 있고. 똥학자 일. 좋아. 똥학자 이. 이만 모아도 잘 쌓았죠? 돌려. 야, 왔다. 홀리 홀리. 안 쫓기는 것 같은데? 이런 건 나쁘지 않죠. 어, 나 말고 걸린 사람이 없죠. 내가 잘 어그로 끌고 막 서로 맞아주고 커버 해가지고 나 한 번 걸리고 끝이잖아, 맞죠? 어, 이게 힐러지. 루시우가 지금 어그로 핑퐁 한 거죠. 저거 죽겠다. 환자 없을 텐데 저게 아예 이제. 안되겠다. 쟤는 힐 없어서 힐 해줘야겠다.
여기야. 여기야. 힐 삼 stack. 자, 이제부터 시작이죠. 사 stack. 와, 한 번에 올라가는 거 보이세요? 이게 힐러다. 묻혔다. 일단은 발전기. 삼 픽 그거 아닌가? 일단 별로 깠어. 들어와. 들어와. 나 지금 독학자 삼, 사 stack 모았다. 겁나 세다. 응, 안 맞아. 페이크였어. 어때요? 이런 페이크 멋지지 않아요? 묻지지 않아? No, no, 안 묻죠. Yes. Yes. I'm still alive. 네네네네네 동동딩동 동동딩동. 선택은 두 번째. 싫어. 야, 그거만 싫어하고 하면 어떡하냐, 임마. 맞아준 거 의미 없어. 그 공속이라서. 안되겠다. 이 녀석들 치료를 못하고 있구만. 독학자가 도와주겠다. 자가치료도 안 갖고 다녀. 칠칠치 못하게. 아, 갖고 다니구나. 일로와. 일로와. 아이씨. 난 내가 하면 돼. 구조 쌓았잖아, 맨 처음에. 보세요. 잘 보세요. 이게 바로 킹학자다. 봤어요? <laughs> 봤어요, 이거?
오케이, 힐러 왔어, 힐러 왔어. 메딕! 갈퍽이라니까. 이제 더 세졌어. 힐량 더 늘어났어요. 방금 스킬 체크 해가지고 full stack, full stack 다 쌓았죠. 궁극기 on. 궁극기 on. 보이세요? 보였어요? 저기 있다, 있다. 킬러 있다, 저기. 아니, 뭐 독학자를 무시를 해? <laughs> 독학자를 무시를 해. 치료 몇 초 걸렸어? 삼 초 걸렸나요, 지금? 약간 치료 한 십, 십 퍼센트 해놔가지고 합쳐, 아니구나. 십 퍼센트 아니었지. 아무튼 삼 초 정도 걸린 것 같은데. 그래도 한데. 아니, 근데 발전기가 뭉쳐있나?
아니 근데 사보타지는 하고 있는 것인가요?
아, 그거 봐. 사보타지가 트롤이야, 이건. 사보타지 하는 거 맞아? 근데 사람이 안 죽어가지고 사보타지 하기 좀 애매하긴 해. 근데 사람이 죽었을 때 사보타지 해야 되는 건데 지금 갈고리에 걸린 게 한 번밖에 없어가지고 약간 애매한 건 인정합니다. 아, 두 번이야, 두 번. 어. 잡혔다, 저거는. 어, 아직 안 죽으니까 일단은 프리부터 하고. 독학자는 맨손으로 해야 돼요, 맨손으로. 이거 한 방에 쓸 수 있는데. 아니야, 그냥 저기서 저격질하고 있자. 구하고 가자.
독학자 채우러 가는 한 명, 사보하려고 근처 떠돌아다니는 한 명, 템파밍 한 명, 어그로 한 명. 다들 발전기 돌릴 여유가 없네.
걸렸어. 가자. 쭉 가. 여기, 여기. 여기, 여기. 가만히. 자, 캐리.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너 왜 여기서 맞아 죽고 있어? 캐리. 아, 왜 안 뜨나?
총든 사람 상대법 총을 한 대 맞는다.
왜 안 떠?
등이나 배를 쓰다듬는다.
아, 개똥학자 이거.
이 사람 그냥.
쓰지 마세요. 쓰레기 퍽입니다. 아, 깜상 먹었네. 이러면 쉽게 못 구하는데. 지킨다 이거.
으이야. Yes. 십 킬로미터 간다. 일단 빠지면서, 아, 저 구십구 저 켰어야 되는데. 공속이라서 한 방 없었을 텐데. 어디까지 가? 일로와, 일로와, 엄마! 도망가! 그만 정신 차려! 야! 여기까지 와. 캐리. 어, 나부터. 힐러부터 치료. 헐, 저 죽는다, 저거는.
살구 약팔이 당해보겠습니다. 독학자 한번 써보겠습니다. 내가 하면 어떨지 궁금합니다.
아, 저 마지막인데. 캐리! 살았다, 일단은. 돌리러 가자. 너 돌려. 내가 막을게. 아니, 안 쫓네, 저거. 쫓는다. 아, 그냥 맞았네. 총으로 맞았어야 되는데. 오케이, 다 돌렸어. 잘했어. 아, 이건 맞아도 못 끌죠. 이게 힐러다. 빠르게 힐까지 다 하고. 제가 돌, 막으러 간다. 힐해주러 가지, 저거. 헐, 힐러가 그게 있어. 한 방 있잖아. 뛰자, 뛰자. 일로와, 일로. 가야 돼, 저 마지막이야, 저거. 오케이! 가자, 가자, 바로 나가자. 이거는 바로 나가야 돼. 어, 잡히면 죽어.
오늘도 툭 일.
아, 페어렁님 감사합니다. 데스 캐리! 어때요? 이래도 힐러를 무시할 겁니까?
살구님 최고야.
Yes.
유유 워너비 힐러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킹학자.
덕분에 시험도 잘 볼 것 같네요.
똥 못하지. 똥 못하지.
살구는 역시 세젤이다.
Yes. <laughs> 됐다. 이겼다.
독학자 특징, 갓퍽 똥학자 번갈아가며 외치다 보니 조울증 같아 보임.
힐러가 사보타지 이겼다. 킹학자, 그쵸? <laughs> 결국에 살아남은 거는 어, 사보타지 세팅, 힐러 세팅, 쿠팡 세팅, 구조 세팅 중에서, 이것도 사보타지였네요. 이거 중에서, 아, 수리 속도, 얘는 수리 속도였네. 얘는 수리였네요. 구조 중에서 발동한 거 나밖에 없음. 끝. 지지.
투기트.
<laughs> 거봐, 거봐. 어? 네 명 레이스 중에 제가 일 등 먹었잖아요. 잘했다. 제일 정상인이 죽은 건 맞아요.